오늘은 진짜 옛날 추억이 묻어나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영화관 건물입니다. 영화관. 옛날에 한참 유행하던 영화, 얄개 영화. 아, 이게 영화관 안으로도 들어가도록 돼가 있네요. 와, 실제 영화를 틀어주고, 아, 그때 그 영화는 아니고 이 영화 상영도 하기는 하네요. <laughs> 그때 그 시절 영화. 이쪽을 보면은 이 옛날에 했던 영화 상영 시간표가 지금 붙어가 있네요. 일 회 열한 시부터 이 옛날에 잘 나가던 칠수와 만수. 아, 들어가는데 이 소쿠리도 놓여져가 있고. 진짜 옛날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이 정도 집 같으면은 꽤 잘 사는 그런 집이었는데, 이 테레비하고, 야, 이거 옛날 테레비 비디오 그대로 남아가 있네. 여기는 부엌이고, 아, 부엌은 못 열어보네. 이 마당에 본래 딱 앉으면은 요렇게 또 장독대가 놓여져가 있고, 보통 그 당시 시골은 그 도시에 살아도 보통 마당 풍경이 대부분 다 이렇지요. 세트장 치고 잘 만들었다. 자, 여기는 또 뭐가 있노? 구치과의원. 그 다음에, 아, 여기 노래방이네요. 삼팔팔 노래방. 야, 이 안에 분위기가 이래 돼가 있구나. 옛날 그 고고장 그런 느낌이 확 나는 곳이네요, 여기가. 옛날 시골에 그 굴다리 많잖아요. 이 굴다리 통과해가지고 벽면에 이 지금 옛날에 히트 치던 영화 포스터가 붙어가 있네요. 이거는 뽕. 옛날에 한참 영화 잘 나온 긴데. 다른 거는 별로 생각이 안 나는데 이 뿅 이것만큼은 생각이 납니다. 황진이. 이건 기억납니다.
이 건물이 옛날에 면사무소 그 쓰던 자리입니다. 아, 여기는 옛날에 이제 그 면사무소 직원들이 여기서 이제 그 밥을 해가 먹던 식당이고. 야, 이거 디테일하게 잘 해놨네. 여기 이제 저 민원인 손님들 오면은 여기 이제 앉던 자리고, 이, 여기서 이제 그 민원 업무 보는 공무원들이 앉던 자리고 그렇네요. 와, 이게 옛날 이거 비디오 티비 옛날에 이거 한 대만 있어도 진짜 어깨가 으쓱으쓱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여기가 산업계 자리. <laughs> 참 문짝만 쳐다봐도 옛날 느낌이 납니다. 이 골로도 있고 난로, 이 옛날 쓰던 양은 도시락 참 이걸로 많이 참 밥 갖다 비벼 먹었는데, 와, 이게 선풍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이야, 이 막하다고 오늘 면장 즉위, 즉위식입니다. 근데 손님 오늘 무슨 일 때문에 왔습니까? 예? 벌금 내러 왔다고요? 어, 그래요. 일단 벌금 대장을 내가 한번 볼게요. 아, 김막동 씨, 이 면장 취임 기념으로 내 권한으로 벌금 없습니다. 그냥 가이소. 앞으로 절대 이제 벌금 낼 일 없도록 행동하시고. <laughs> 대박이다. 자, 여기는 변소. 대한민국 푸세식 변소. 멋지다. 똥장군 지면 사랑과 행복이 온대요. 와, 그런가. 이게 옛날 똥지개잖아요. 저는 똥지개 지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제 시골에 이거 똥지개 들고 밭에 나가는 거를 보기는 봤습니다. 진짜 이거 뭐 더럽나? 예, 구시한 냄새가 나오긴 나오네요. 아, 똥지개 지면은 행운이 온다니까 똥지개 또 한번 져봐야 되겠네. 아, 이 냄새가 너무 난다, 인간적으로. 예? 자, 밭에 이제 그름지로 이 마당새는 가도록 할게요. 옛날에 집들이 대부분 이 산비탈에 터만 있으면은 뭐 얼기설기 대충 짓다 보니까 이런 그 골목길 이런 길도 제대로 이 만들어지지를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올라가는 길도 다 뭐 산만대의 길이고 차도 못 땡기고.
저는 또 빨래 늘어났네. 이래 해도 옛날에 어릴 때 그 친구들끼리 이 골목에 모여가지고 술래잡기 하고 동네에 그 가만히 있는 가시나들 그 고무줄 놀이하는 그 줄 끊기도 하고, 야, 그래도 옛날 참 생각이 납니다. 대부분 다 이래 살았는데 진짜 옛날에는 산동네 한번 올라오고 나면은 막 그 숨쉬기가 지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여기가 옛날에 봉천동 그 거리를 그 표현을 해놨네. 아, 진짜 골목이 사람이 다닐 정도만한 골목이 사이사이 지금 나오네요. 해 빠질 때까지 동네 친구들 이 골목에서 영희야, 순자야, 말자야 막 부르면서 골목에서 놀았던 그런 아련한 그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영희야, 또 놀러 나가고 없네. <laughs> 꼭대기 올라오니까 경치는 좋네요. 아, 여기 또 기억나는 게 하나 있네요. 옛날에 그 드라마, 그래 옛날도 아닙니다. 제빵왕 김탁구 그 촬영 장소가 고려당 이거네요. 이 드라마 본 사람은 그 기억이 날 거예요. 이 참 재밌게 봤는데, 아, 그때 있었던 소품들이 이게 남아가 있는 모양이네요. 아, 김탁구. 이 다시 생각이 나네요. 고려당. 세트장 한 바퀴 돌고 이제 점심때 돼가 지금 밥 먹으러 왔거든요. 오늘 저 국밥 좀 먹으려고. 여기가 국밥 골목이 좀 유명한 데입니다. 어디 가서 밥 먹어야 되나? 전부 국밥이네. 이거는 뭐 줄 서가 있나?
끝내고 다 방학 끝나고 나 시간에 시간 좀 있잖아.
음, 구시하다. 아, 이, 여기는 또 이게 머릿고개에다가 이 배추 이거를 싸갖고 같이 먹네. 아, 국밥 보기만 해도 군침이 확 도네요. 이 갓김치하고 수육하고 새우 젓갈, 그 다음에 이제 고추 푸짐합니다. 아, 이 새우 간 안 해도 되겠다. 간이 딱 맞네. 이게 지금 콩나물하고 이 파하고 이게 들어가서 그런가 국물이 되게 시원하네. 아, 자, 이제 반반. 저는 국밥 밥 반 말고 반은 놔두고 고추장 좀에 좀 풀어주고 얼큰하게 해가지고. 꼭 그 더운 음식 먹으면은 더 덥다고 생각하는데 한 번씩 이런 국밥 같은 거, 돼지국밥 이런 거 괜찮아요. 음, 된장 좀에 발라가지고. 오, 고추 맵다. 국밥에 삼이 다 들어가네. 와, 가성비 완전히 대박입니다. 먹어야지. 음, 국물 맛이 진짜 깔끔합니다.